블로그페이 관리자 페이지에 상단의 혜택 관리, 적립금 관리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적립금 설정 탭에서 기본 설정과 상세 설정이 가능합니다. 상품 결제 금액의 적립금액 기준을 설정해주세요. 배송 완료 후 적립금 기준일을 설정하고 적립금 설정 사용 여부와 추천인 적립 사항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적립금 사용 기준 금액이나 사용 최대치 등 적립금액 사용 상세 설정을 해주세요. 적립금을 사용할 수 있는 적립금 보유 기준 금액과 적립금으로 결제할 수 있는 사용 최대치, 사용 가능한 최소 상품 금액 기준을 설정해주세요. 적립금이나 쿠폰 포함해서 결제 시 적립금 지급 여부를 선택해주시고 신규 회원가입과 리뷰 작성 시 자동 적립되는 내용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추천인 적립을 사용하신다면 추천인과 피추천인에게 각각 자동 적립되는 금액과 추천 제한 인원수를 설정해주세요. 아래 저장 버튼을 클릭해서 내용을 반영해주세요. 상단의 적립금 지급 내역과 적립금 사용 내역 탭을 통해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쿠폰 관리입니다. 상단의 쿠폰 기본 환경 설정에서 쿠폰 사용과 관련된 기본 설정을 해주세요. 장바구니 쿠폰 사용 개수 제한과 비회원의 쿠폰 사용 가능 여부, 회원가입 시 쿠폰 자동 발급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마치셨다면 아래 저장 버튼을 눌러서 내용을 반영해주세요. 이번에는 쿠폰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상단의 쿠폰 만들기 탭을 클릭해주세요. 먼저 쿠폰은 크게 회원 쿠폰, 자동 쿠폰, 상품 쿠폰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만들고자 하는 쿠폰 유형을 선택해주세요. 회원 쿠폰의 선택 회원이나 상품 쿠폰의 지정 상품 쿠폰의 경우 해당 회원과 상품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쿠폰명을 쓰고 할인 방식을 선택해 주세요. 할인 방식에는 상품 금액 할인과 배송비 전액 할인 방식이 있습니다. 쿠폰 적용 가능한 최소 주문 금액을 적어주시고 쿠폰 사용 기간 및 사용 여부를 설정해주세요. 주문 취소 시 쿠폰 재발급 가능 여부도 선택해주세요. 내용 설정을 마치셨다면 저장 버튼을 눌러 쿠폰 생성을 완료해주세요. 상단의 발급 쿠폰 관리 탭과 쿠폰 사용 내역 탭을 통해 발급된 쿠폰을 관리하거나 사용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